할렐루야. 11월 24일 월요일 매일성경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은 느헤미야 5장 1절에서 19절의 말씀입니다. 과거 로마는 세계 최강대국이었죠. 그런 로마가 사실 외부 세력에 의해서 무너졌다라기보다는 내부의 붕괴로 인해서 무너졌다라고 보는 게 역사학자들의 일반적인 견해입니다. 더불어 지금의 미국도 세계 최강이지만은 내부 갈등이 계속해서 요즘 보면 뉴스로 보도되고 있는 것을 보면서 참 많은 우려가 있기도 합니다. 어제 말씀에서 남유다의 예루살렘 성벽 재건이 외부 세력들의 방해에도 불구하고 순조롭게 진행되어 나갔다는 것을 살펴보았죠. 그런데 오늘 5장의 말씀에서는 외부 세력이 아닌 내부 세력의 내부의 갈등이 표출되는 것을 볼 수 있던 거죠. 그게 어떤 문제였고 어떻게 해결되는지를 말씀을 통해서 살피셔서 우리에게 이런 일이 있을 때에 어떻게 대응할지 말씀의 지혜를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어제 외세의 문제를 해결함으로써 이제 모든 일이 잘 풀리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1절 말씀을 보니까 그때의 백성들이 그들의 아내와 함께 크게 부르짖어 그들의 형제 유다 사람들을 원망하였다라는 거죠. 그때란 거예요. 그때. 하나를 해결했는가 하는 그때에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어쩌면 경험했을지 모르겠습니다. 세상 일은 하나, 하나, 또 하나 이렇게 순서대로 풍파가 닥치는 게 아닙니다. 엎친 데 겹친 격이라는 그런 말이 있듯이 그런 일들이 2중 3중으로 막 복잡하게 거미줄처럼 꼬입니다. 그러할 때 사람들은 어찌할 바를 모르는 거죠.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라는 말을 하지만은 정작 그런 일을 당한 사람들은 안 보여요. 그게 없어요. 당해보시면 알아요. 뭐 당하라는 말은 아니고요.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 성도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처럼 되기를 소원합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 이런 말씀을 하시죠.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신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피할 것을 주실 것이다. 피할 길을 주실 것이다. 라는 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마음의 평안함이 찾아오게 될 겁니다. 그때에 남유다 백성들이 어떤 일이 있었냐? 2절에서 5절의 내용에 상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녀가 많은데 양식이 없어서 밭과 포도원과 집을 저당 잡히고요, 곡식을 얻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빚을 내서 왕에게 세금도 바치고 있는데 이제는 그것마저도 없어서 우리 자녀들이 종으로 팔려가는 자가 있고 포도원도 이미 남의 것이 되어서 앞으로 살 길이 막막하다라고 한탄을 하는 거예요, 백성들이. 지금 백성들은 자발적으로 성벽 재건에 투입되지만은 사실은 이 52일 만에 완성되었다 했잖아요. 거의 두 달 아닙니까? 이 두 달 동안에 수입이 없는 노역인 거죠. 여러분들이 만일 지출은 여전한데 두 달 동안 수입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어떤 사람은 쌀이 없으면 고기 먹으면 되지 않나 합니다. <laughs> 이처럼 돈이 없으면 카드를 끄면 안 되나 이렇게 하지만은 카드 쓰고 계시는 분들은 압니다. 매월 돌아오는 결제가 한 달에 적어도 200에서 300 아니면 500에서 600씩 결제를 해야 되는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두 달만 수입이 없어도 바로 신용불량자로 걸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러한 것처럼 남유다 백성들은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살 그런 형편이었는데 두 달 동안 수입이 전혀 없으니 땅을 잡히고 빚을 내서 세금을 내고 그랬더라는 거죠. 그런데 그것마저도 감당하지 못하니 빚쟁이들이 자기 자녀들을 잡아서 종으로 삼았다는 거예요. 이에 느헤미야가 6절에서 11절에 내가 백성의 부르짖음과 이런 말을 듣고 크게 노하였다 하죠. 우리는 이방인의 손에 팔린 우리 형제들을 힘을 다하여서 도로 찾았거늘 너희는 형제에게 높은 이자를 받고 그들을 종으로 삼고자 하느냐? 그 소리를 치면서 분노합니다. 그런즉 오늘이라도 그들의 밭과 포도원, 감람원과 집이나 돈이나 양식을 당장의 100분의 1이라도 돌려보내라 라고 명령을 합니다. 이에 12절에 보니 그들이 우리가 당신의 말씀대로 행하여 돌려보내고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겠나이다 라고 맹세를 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순종하게 되었을까요? 여러분 같으면 아니 왜 우리가 그래야 되는데? 하면서 궁시렁궁시렁 할 수 있죠. 요즘에도 보면 뭐 악덕 사채업자들 완전 이율이 그냥 뭐 엄청나잖아요. 그죠? 그들에게 없는 걸로 해라 하면 그 사람들이 그러겠어요? 목숨이라도 빼앗으려고 할 거예요, 아마. 자, 그런데 14절에 보면 느헤미야는 지금 유다의 총독입니다. 하지만 내 형제들이 총독의 녹을 먹지 아니하였다라고 하죠. 이 말은 앞에 부임하였던 자들은 백성들에게서 양식과 포도주와 은 40세겔을 매달 빼앗고 총독 아래의 사람들도 또 백성들을 압제해서 빼앗고 그렇게 하였지만은 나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같이 행하지 아니했다라고 말합니다. 한마디로 청렴결백했다라는 거죠. 물론 뒤에 느헤미야를 위해서 보면 뒤에 본문에 보면 매일 소 한 마리 잡고 살찐 양 6마리 또 많은 닭들 그리고 포도주 이런 걸 준비. 와, 이걸 매일 소를 한 마리씩 잡았다고? <laughs> 여러분 같으면 여러분을 위해서 매일 소 한 마리 잡으면 그게 어디예요? 와, 이렇게 했다고 하지만 그것은 느헤미야 한 사람을 위해 한 게 아니라 사실은 17절에 보면 내 상에는 유다 사람들과 민장들 150명이 먹는 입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주위에 이방 족속들 중에서 우리에게 나온 그런 자들도 있다는 거죠. 그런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먹을 것을 매일 챙겨야 되잖아요. 예. 그러기 위해서 소 한 마리 잡고 뭐 잡고 했는데 어쨌든 결코 내가 배부르기 위해서 탈취한 게 없다라는 걸 말씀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한 지도자가 어떤 행실로 행하여서 다스리냐 하는 것은 주변 사람들에게 많은 영향을 끼칩니다. 이러했던 느헤미야가 백성의 유지들을 잘못하는 것을 책망하고 했을 때 그들은 즉각적으로 느헤미야의 말을 들었던 거죠. 아니다면 느헤미야도 똑같이 했다면 야 니나 잘해라 이렇게 하면서 <laughs> 뒤에서 궁시렁궁시렁 안 했겠어요? 당신은 그렇게 하면서 왜 우리에게만 이래 저래라 해? 할 수가 있어요. 청렴결백한 모습이 없으면 그럴 수밖에 없는 거죠. 혹 우리에게도 내부적인 갈등이 있을까요? 있기 전에 먼저 나부터 깨끗하고 정직한 믿음의 삶을 살면 좋겠습니다. 느헤미야는 19절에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라고 기도합니다. 그만큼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할 만큼 자신 있게 당당하게 청렴하게 깨끗하게 살았다는 거예요. 자, 이제 우리도 내가 행한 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입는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삶이 되도록 여러분 항상 깨끗한 그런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십시오.